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반갑습니다. 네, 저는 MKYU 20학번 최고미라고 합니다. 우선 이 자리에 오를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오는 내내 어떤 이야기를 들려드리면 좋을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중에서 사실 제게 가장 많이 물어오는 질문들이 많이 있는데 그중에 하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아세요? 제 별명이 뭔지? <laughs> 네, 여기서 바로 너무 이렇게 빨리 대답을 해주시면 <laughs> 네, 저는요, 제 별명이 AI입니다. 야, 최고미 AI 아니야? 이런 AI설이 돌고 있어요. 어떻게 그 많은 일들을 그리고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냐. 네가 분신술을 쓰거나 로봇이 아닌 이상 어떻게 그게 가능해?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무슨 일을 하고 있나 한번 살펴봤어요. 이참에. 자, 첫 번째 보이시죠? 저는 17년차 입시 영어 강사입니다. 내신이랑 수능 대비 영어 학습을 지금 지도하고 있고요. 그리고 입시 컨설팅을 지금 하고 있어요. 17년째 지금 하고 있고, 지금 얼마 전에도 고등학생 예비 고3 아이들 상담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두 번째는 지금 저희 회사 로고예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오픈을 한 주식회사 디지털 사랑방의 지금 대표이사로 있고요. 디지털 교육 컨설팅 스타트업을 지금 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MKYU에서 디지털 튜터 자격증 과정을 공부를 하고 지금 현재 홈플러스에서 시니어 분들을 대상으로 스마트폰 교육 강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대망의 <laughs> MKYU 열정대학생 출신 최초 강사가 되었습니다. 사실 이게 트렌드를 알아가는 그런 신문 읽는 방법들을 좀 공유해보고자 지원을 했고, 참 감사하게 이런 강의를 오픈을 하는 그런 기회를 또 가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또 저는 배워서 남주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내가 공부하는 노하우들을 같이 한번 꾸려가보자 해서 인싸 클래스를 기획하고 운영 중인데, 이 인싸 클래스에서는 어떤 트렌드 키워드 하나를 주제로 삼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관련 책을 읽고 신문 스크랩을 하고, 그다음에 줌에서 토론을 통해 가지고 생각 확장을 하고, 그리고 그런 개념을 만들어서 나의 인사이트로 만들어내는 그런 어떤 공부의 일련 과정을 함께하는 모임입니다. 그리고 또 꿈깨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래를 내다보고 아이들이 어떤 교육을 받아야 되고, 그리고 미래 직업에 대해서 어떤 준비를 갖춰야 되는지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얘들아 너네 어떻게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그런 꿈길 프로젝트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40개월 딸내미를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동갑내기 남편이랑 알콩달콩 살고 있는 또 엄마이자 아내이기도 합니다.
버라이어티하죠. <laughs> 네, 사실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하는 거 보니까 제가 7가지 무지갯빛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게 된 계기가 누가 뭐라 해도 MKYU에서 열정대학생이 되면서부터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사진 보이시나요? <laughs> 학장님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2020년 3월 11일 김미경 학장님 인스타그램 피드에 올라온 사진이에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때 이렇게 새벽에 지친 모습으로 우리 함께 영어 공부할래요? 하고 이렇게 제안하시는 그 모습에 저도 모르게 이끌려서 댓글을 답니다. 저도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하루에 세 문장씩 열심히 Grit이라는 그 테드 강연을 열심히 이제 외웠어요. 그리고 막 하면서 도대체 내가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아무도 나한테 하라고 한 적도 없고 이걸 안 한다고 내가 벌을 받거나 뭐 불이익이 있는 것도 아닌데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그랬는데 그걸 이렇게 딱 뒤져보니까 MKYU가 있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 딱 들어갔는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홈페이지를 막 뒤져봤어요. 뒤져보니까 뭐 책도 있고 무슨 강연도 있고 북클럽도 있고 뭐 무슨 챌린지 커뮤니티도 막 있더라고요. 새벽 기상, 감사일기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서 제가 제일 먼저 선택한 것이 바로 책 읽기였습니다. 사실 책을 정말 읽고 싶었었는데 어떤 책을 읽어야 되지? 그리고 어떻게 읽어야 되지? 그런 감각이 전혀 없었던 상태였어요. 그런데 제가 2020년 4월에 입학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북드라마에서 소개한 책이 예수라는 습관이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루틴의 힘이 얼마나 중요하냐 그런 이야기들을 학장님께서 되게 강조를 하셨고, 그러면 나는 루틴을 언제 어떻게 만들어내지? 이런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오롯이 나만의 시간은 언제일까? 그때 애기 키우고 있고 막 이러니까 유일하게 온전히 나만을 위한 시간을 찾아본 게 새벽 시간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네, 새벽 기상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4시 반에서 5시에 꼬박꼬박 일어나가지고 그 새벽 기상 커뮤니티가 있어요. 홈페이지에. 거기에 꼬박꼬박 올려서 100일을 채웁니다. 네, 그렇게 하면서 5시에 책상 앞에 딱 앉아서 독서를 하기 시작하면서 제 성장 동력이 조금씩 조금씩 키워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MKYU 강의를 통해서 인스타그램 공부를 좀 하게 됐는데, 예전에는 저는 인스타그램이 그냥 친구들이랑 그냥 일상 전하고 그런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어떤 SNS 상에서 마케팅은 어떻게 하는 것이고, 뭐 공동구매는 어떻게 하고, 그다음에 사람들이랑 디지털 속에서 찐소통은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함께 읽은 책에 대해서 생각을 나눌 수 있는 모임을 좀 찾았다가 북드라마 클럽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는 지역의 북클럽 모임을 찾았고요. 저기 이제 사진들을 보시면 제가 김해 캐슬 북드라마 클럽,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북클럽 장으로 운영하고 있는 또 북클럽에서 지금 연말 모임하고 있는 그런 사진들이에요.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했어요. 근데 여기까지는 사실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공부가 얼마나 크게 도움이 되지? 사실 그런 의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물음표를 던졌죠. 사실 저도 학원 강사로서 남부럽지 않게 살았거든요, 사실은. 근데 코로나로 학원 문을 닫게 됐어요. 그러면서 수입이 0이 됩니다. 그리고 수업을 계속 이어서 할 수 있을지 굉장히 불확실해요. 왜냐면 갑자기 누가 옆에 옆 건물에 어떤 학원이 코로나가 터졌어. 그러면 우리도 같이 문을 닫아야 되고, 이런 어떤 불안정한 생활이 계속 이어졌었어요, 초기에. 그러다 보니까 이 돌파구를 좀 찾고 싶다. 내가 이렇게 하다가는 더 이상 이런 학원 강사 생활은 할 수가 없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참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이렇게 책만 읽는 게 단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가 김미경 학장님의 리부트 책을 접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혹시 롤 모델이 있으면 그 사람의 발자취를 따라가라는 말이 있잖아요. 참 저는 되게 어렸을 때부터 김미경 학장님 팬이었거든요. 그래서 막 강의를 쫓아다녔었어요. 김해 아이스케어 호텔에도 오셔가지고 제가 막 쫓아갔었거든요. 그랬는데 그때 제가 뭐라 그랬냐면, 진짜 멋있다. 나도 저렇게 무대에서 한번 올라가 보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난 제2의 김미경이 되고 싶어, 이런 말을 하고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롤모델로 있었는데 그러니까 리부트 책에서 학장님이 어떻게 이렇게 혁신으로 나아가고 어떻게 사업을 확장하고 이러는 것들을 꼼꼼하게 살펴봤어요. 그 공부 흔적이에요, 지금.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거의 한 5바퀴 돌아본 것 같아요. 근데 그때 김미경 학장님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신문 읽기입니다. 신문 읽기를 제일 먼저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패기 넘치게 좋아, 신문 구독하겠어 빡 하고 결제를 했어요. 근데 실상이 어떤지 아세요? 펼쳐지지도 않은 채 신문이 이렇게 쌓이고 있는 거예요. 그때 제가 너무 실망스러운 거예요. 야, 너 고작 이것도 못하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딱 머릿속에 떠올랐던 게 뭐냐면, 아, 루틴의 힘. 그거를 떠올렸던 거예요. 그래서 아, 루틴을 만들어야겠다. 내가 신문을 읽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시작한 게 바로 신문 읽기 라이브 방송이에요. 저게 제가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라고 알리는 첫 번째 피드였어요.
<laughs> 보이시죠? 네, 지금 현재도 진행 중인 이 라이브 방송은요, 평일 오전 6시쯤에 시작을 해서 한 60분에서 90분 정도 진행하고 있고, 오늘 아침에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방송이 총 371회 신문 읽기를 해왔어요. 지금 다들 막 우와 라이브 방송을 해? 이렇게 했는데 처음에 어떻게 했는지 잠깐만 들려드릴게요.
개정안 주요 내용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기사를 같이 한번 읽어보려고 해요. 그 임대차 3법이요. 전월세 상한제, 그다음에 계약갱신 청구권제, 전월세 신고제, 요렇게 세 개가 이제 임대차 3법이에요.
<laughs> 정말 어리버리하죠? <laughs> 시작이 엄청 미약했어요. 사실은 이렇게 처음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요, 이 방송이 나에게 어떤 기회를 가져다 줄 건지 상상도 못했어요. 그냥 한 거예요. 근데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야, 너 어떤 신문 봐? 그리고 너 신문 기사를 제가 이렇게 선정을 하거든요. 근데 신문 기사 선정하는 기준이 있어? 그 신문 기사 읽는 게 너한테 어떤 도움이 되는 거야? 너 신문을 도대체 라이브 방송에서 왜 읽는 거야? 이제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셔서 거기에 이제 답변들을 하나씩 해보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답변들을 하다 보니까 인사이트를 찾는 신문 읽기 방법이 있는데? 라는 게 제 나름대로 이게 정리가 된 거죠. 그래서 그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신문 클래스를 진행하던 중에 MKYU에서 강사를 모집하는 공문을 보게 됩니다. 뚜둥! 그래서 아, 그러면 학장님이 신문 읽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다 같이 신문을 같이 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고, 그래서 강의 계획서를 그냥 선뜻 내버렸어요. 근데 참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셨고요. 이렇게 제가 미래가 보이는 신문 읽기 강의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우! <laughs> 네, 사실 이게 전화를 처음 받았을 때요, 이게 꿈인가 생신가 싶어서 볼을 몇 번이나 꼬집어보고 제가 남편한테 자기야, 자기야, 나 다시 한번 봐봐. 이거 맞아? 현실 맞아? 이렇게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그렇게 하면서도 강의를 준비를 하고 지금 제 강의를 딱 보면 아, 저때 내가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뭐 그런 아쉬움도 사실은 좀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제가 이 MKYU의 강사가 됐다라는 건요, 저한테는 엄청난 의미가 있습니다. 자, 어떤 의미가 있냐면 저는 제 이름 앞에 최초라는 타이틀을 붙이게 됐어요. 저는 지금까지 늘 후발주자로 살았거든요. 어딜 가든. 왜 제가 후발주자로 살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저는 약간 완벽주의자 성향이에요. 그래서 선뜻 뭔가 이렇게 시도하기 전에 뭔가 이렇게 내가 준비가 다 돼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머뭇거림이 굉장히 심했어요. 그래서 항상 놓치고 후회하고 배 아파하고 그런 삶을 지내다가 어떻게 MKYU의 최초로 강의를 열 수 있었을까? 그 용기를 주신 학장님의 한마디가 있습니다.
바로 10%만 준비하며 일단 시작해. 완벽하게 다 준비하고 시작할 수 없어. 그 말이 저에게는 엄청난 힘이 됐어요. 왜냐면요, 이 말 한마디가 야, 완벽하지 않아도 돼. 일단 하면서 가는 거야. 그거는 제가 지금까지 완벽해야만 했다라는 그 사고방식을 깨게 해주셨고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제 머뭇거림을 버리게 됐어요. 근데 그 머뭇거림을 버리는 순간 훨씬 더 많은 기회가 저한테 찾아오는 거예요. 아마 그래서 제가 MKYU 강의 계획서를 제출할 수 있었던 힘이 되어주었던 한마디였습니다. 저는 이 한마디를 통해서 MKYU 강의 계획서를 넣었고 제 이름 앞에 최초라는 타이틀을 달게 되었던 거죠. 저는 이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갔고요. 그 이후에 디지털 튜터로서 활동하면서 좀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고 그걸 바탕으로 디지털 사랑방이라는 법인 사업체를 꾸리게 됐는데 이건 저에게 또 다른 도전입니다. 이 함께 성장하는 가치를 만드는 공간, 이게 저희 디지털 사랑방의 미션이에요. 그리고 그 미션 하에서 쉽고 친절하게 디지털 세상으로 안내하자라는 비전 하에 저희 로고 보이세요? 로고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런 가이드 역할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시니어 디지털 교육을 지금 프로그램을 짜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 반 지금 3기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그리고 소상공인 분들이 디지털 마켓으로 옮겨갈 수 있도록 교육이랑 그다음 어떤 판로 이런 것들을 개척하실 수 있게 그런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 중이고요. 사실 오늘 첫 번째 수업도 들어갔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너 왜 이렇게 사람들한테 막 배우는 거 퍼주는 거야? 너 실제로 지금 돈도 들어가는 것도 없고 너 실제로 지금 돈 쓰고 있는데 왜 그러는 거야? 라고 얘기를 저한테 많이 하는데 저는 이렇게 제가 나눔으로 인해서 그분들이 성장해 가는 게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렇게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경험을 저는 지금 쌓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경험을 쌓아가면서 저는 어떤 일을 하고 싶냐면요. 개인이나 또는 기업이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방법을 가이드해주는 컨설턴트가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리고 꿈을 이루어 나가는 그런 방법들을 제가 터득을 해서 앞으로 미래 인재가 되는 우리 아이들에게 얘들아, 꿈을 현실로 만드는 방법에는 이런 것들이 있어 라는 거를 제시해주는 꿈 설계자가 되고 싶고요. 그래서 저는 MKYU에서 열정 뿜뿜 뿜어내면서 지금 공부하고 제 실력을 기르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제 스토리보다도요, 더 멋있는 이야기의 주인공이 여러분이 되실 수가 있어요. MKYU에서 공부를 통해서 꿈을 향해 달려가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 공부는 어떤 공부가 돼야 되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공부를 통해서 꿈을 실현시키는 방법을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MKYU에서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의 꿈을 실현시키는 방법을 하나하나 배워가세요. 근데 절대 외롭지 않을 겁니다. 왜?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하고 함께 성장하는 6만 명의 열정 대학생이 함께 하고 있으니까요. 그 길을 함께 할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영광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